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신뢰를 바탕으로 신차급 중고차를 소개하는 무결점 카모터스의 저는 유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뉴 신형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 인텔리전트 차량 함께 보실게요. 먼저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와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 있는 차량, 전방 센서도 함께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전반적인 어, 컨디션 알려드릴게요. 어, 진주색이에요. 펄이 들어가 있는 진주색. 어, 전체적인 바디 색깔이 그렇고요. 어, 네 쪽 다 타이어도 트레이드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제가 전반적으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역시 너무나 깔끔하고요. 후방부 쪽도 먼저 확인할게요. 네, 후면부 먼저 보시고 계시는데요. 케이 파이브 차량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트렁크 열어서 적재 공간 확인해 드릴게요. 공간 어우, 상당히 넓습니다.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프로필 말씀드릴게요. 기아 뉴 신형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가솔린 인텔리전트 차량. 어, 연식은요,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이천십팔 년 사월에 최초 등록일입니다. 단순 수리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오만 오천구백 킬로미터 나오고 있고요. 어, 이 점 영 씨브이브이엘 가솔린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 차량으로 어, 케이 파이브 외관 너무 컨디션 좋은 거 체크했고요. 내부 어떤 옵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내부 보고 계시는데요. 어, 브라운 시트 계열로 어, 사용감 조금 있지만 어, 상태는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거 전혀 없고요. 퀄팅 디자인으로 멋지게 되어 있는 케이 파이브, 운전석, 보조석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에는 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그리고 측방 경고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오만 오천구백팔 킬로미터 확인되었고요. 어, 핸들 상태 커버가 좀 씌워져 있어서 관리 좀 잘 하시면 아주 저 컨디션 좋은 것 같고요. 기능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블루투스 미디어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위쪽으로 보시면요, 개방감 좋은 선루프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다 열리고 잘 닫히는 거 확인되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밑으로 내려오시면 어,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기어 넣어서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around view도 잘 나오는 거 확인하였습니다. 아래쪽으로 좀 내려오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 그리고 옥스단자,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삼 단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Around view, auto hold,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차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키는 네, 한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하실게요. 네, 어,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어, 케이 파이브 신형차라서 그런지요, 뒷좌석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도 보시면은 퀄팅으로 되어 있는 사용감 전혀 없는 역시 컨디션 너무 좋은 가죽 상태고요. 이 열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컵홀더와 앞쪽으로 에어컨 송풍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공간을 위한 walk-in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네요. 이 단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시운전과 함께 정리해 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뉴 신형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가솔린 인텔리전트 차량, 어, 주행거리가 짧은 거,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옵션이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는 케이 파이브 차량 최종 금액 알려드려야죠. 최종 금액은요, 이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좀 더 궁금하시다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무결점 카모터스의 유리였습니다.